갑시다, 갑시다. 좋네. 바닥에도 하나 있고 3P도 한 장이 있고 딱 좋네. 좋아, 좋아. 디페 좀 붙어주면 더 좋겠는데. 똥 쌌네. 으짱은 좋노. 똥 쌌네. 내가 니거 다 뺏어와줄게.
아이고, 이거.
한 장 주소. 또 한 장 주소.
아이고, 이거. 비온의 비삼광.
아이씨, 계산 잘못했네.
5종 세트.
사광.
왕고.
자, 갑니다.
땡기고.
죄송.
두고.
구고.
시리고.
쓰리고.
갑시다. 어? 잠깐만요. 깜짝 놀랬다. 아니, 돈 얼마 안 되는데. <laughs> 대박승 아닌게, 대박승. 7월, 1월 또 성공 잡으십니다. 쌍피가 하나도 없고 똥 3장 들었고 좀 패가 야무지지 못하네. 일단 첫 발은 좋고 끝발 좋다. 그래가지고 고도리 하나 모셔올까? 아, 끝발 좋네. 분위기 좋은데?
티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어허,
즐거움이 2배입니다.
똥 내려놓게.
자, 흔들었습니다. <laughs> 죄송.
똥 안 내려놓네. 똥 지가 먹어봤네.
비온의 비삼광. <laughs> 사광.
오케이. 네. 스톱하겠습니다. 4점 위험하잖아요. 스톱.
다시.
쌍피도 와있고 똥도 있고 괜찮네. 8강부터 덜렁 집어오고 똥 쌌다 똥 쌌다 똥 쌌다 똥 쌌다. 얼레리 꼴레리. 자, 청다이 구모해야 되겠네. 처단하겠다. 자, 어허, 했다 했다 했다.
정말 저렴합니다.
누가 그런 거 가르카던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더 강력 퀴즈 보너스.
어허 씨.
오, 다행이다. 비삼광.
기리빨을 칵 지길라 했디만 내가 죽겠다. 스톱. 야, 미션 해가지고요.
조금만 먹지 뭐.
7점 스톱인데도 올인 보내봤다. <laughs> 쌍피가 하나도 없다. 고도리는 가셨고, 저거 내가 뭐야 되는데. 아, 4배. 예감이 좋지 않네. 싸늘하네.
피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오, 3P도.
즐거움이 2배입니다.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폭탄 지금 받아보세요.
무섭다.
이 모든 것을 드리는 점수가 단 스톱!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3B 2B는 하나도 없는 싸늘한 그런 느낌. 좋지 않은 느낌. 디페가 안 붙어주는 느낌.
더욱 강력해진
3P가 절로 갔네. 홍단이라도 내가 비상시켜놔야 되겠다. 오케이.
빛나는구나. 삼광.
6점이네. 못 날 줄 알았더만 나겠다. 1점 부족. 못난 놈. 이래가 나겠는겨. 스톱.
조금만 먹지 뭐.
들어왔어, 들어왔어. 2월 후공입니다. 보자. 솔부터 하나 가져오고, 그 다음에 6층 다이 모셔오고 9층 다이도 모셔와야 된다. 아, 그거 서둘러 써야 되네. 모셔갈라 하는 사람이 많았네.
죄송.
오케이. 펜 안 좋다. 똥상피는 지졌는 거네. 그래, 그거라도 집어오자. 무조건 4배인데 어떻게든 묶어봐야 되겠는겨.
폭탄 지금 받아보세요.
자, 난다.
자, 삼광.
아, 1점 부족 못났는 이거 뭐야. 스톱.
조금만 먹지 뭐.
무조건 4배니까 일단 먹고 봐야지. 완전 싸다. 와, 이 정도면 싸지. 이거 뭐 어떻게 해야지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요? 고도리 한번 갖다 놔볼까?
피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오호,
즐거움이 2배입니다.
먹을 게 많이 없었는 것 같네. 맛 좀 봐라.
사랑해요, 폭탄.
어디 감히 뭐, 초단부터 해놔놓고 보자. 6점.
깔끔하게 초단.
자, 이제 난다고 소문난디. 난다고 소문난다요. 아, 끝났네. 끝났네.
해가 나 고도리는 조금만 먹지 뭐.
동태는 두고 가겠수다. <laughs> 에이, 후공이네. 3B가, 저리로 가면 안 되는데. 3B가 왜 저리로 갔노? 청다이가 청다이 하겠는데. 밑에 6 있잖아.
빛나는구나.
광, 삼광, 삼광 했다,
삼광.
놀라셨죠?
했다.
폭탄
6폭탄으로 했다. 맛 좀 봐라. 누가 그런 거 자꾸 하라 카더노.
사랑해요, 폭탄.
자, 박 됐고. 아, 홍단이 하고 싶은데. 샀다, 샀다.
지긋한 뻐!
홍다이! 실패. 홍다이!
얼씨구 홍단.
Yes! 스톱! 크게 났다.
조금만 먹고.
크게 났어. 무조건 3배. 무조건 이겨야 된다. 무조건 3배 들어봤지? 슈퍼맨님 어서있어. 무조건 나야 된다. 무조건.
지긋한 뻐! 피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2배입니다.
없다, 없다. 줄 게 없다.
피가 하나 더! 총 2장!
에헤이. 나가야 되겠다. 돈 땄는 거 다 잃겠네. 아이고, 그걸 또 그렇게 먹네. 못됐다, 못됐다.
더욱 강력해진 뽀단.
와, 3P도 있었나?
부담 없이 빙고.
크다. 일단 광박은 뗐다.
또 하나의 구성 2고.
자, 이거 쌍피고 광박 뗐으니까 이거 줘볼까? 아이고, 줬는데 또 오네. 90만 냥. 스톱해라. 180만 냥 많다. 박을 못 뗐네, 결국에는.
마가빈박 3고.
와, 올인이네. 박은 뗐다.
홍단 3종 세트. 고객분들이 먼저
아, 내도, 아, 이거 원큐에 가노, 맨날. 아니, 돈을 찔끔찔끔 주다 원큐에 가져가노.